오늘은 목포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미국 남장로교회 선교부는 전라도 목사가 거주하던 나주에 선교부를 설치합니다. 목사라 그러니까 목회하시는 목사님이 아니고 이 당시 목사는 조선시대 정삼품 외관직이었습니다. 궁궐에서 일하는 관리가 아니고 궁궐 밖에서 일하던 관리였습니다. 경기도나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등에 20목을 나누어서 목사를 파견했습니다. 지금의 도지사와 비슷한 그런 경우입니다. 이들이 관할 지역에서 농업이나 세금, 교육진흥, 수비, 소송의 처결 등을 맡아서 관리하였습니다. 1897년 3월에 두 분의 선교사님이 바로 나주에 땅을 매입하게 됩니다. 왼쪽에 있는 배유지 선교사님과 오른쪽에는 하위렴 선교사님, 이 두 분이 나주에 왔습니다. 거기 땅을 매입하고 선교사 주택을 나주에 마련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전라도의 중심지가 바로 나주였습니다. 이때 유림의 본산지인 나주 향교를 중심으로 선교사 철수를 요구하는 시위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만일 선교사들이 나주에서 철수하지 않으면 불을 지르겠다는 위협을 가해왔습니다. 할 수 없이 두 선교사는 나주에서 목포로 옮기게 됩니다. 목포에 온 이 두 선교사님은 오웬 선교사님과 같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오원, 조금 후에 또 나올 겁니다. 목포에서 정착하고 자리를 잡는 일은 보통 힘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 선교사님들이 유달산이 보이는 목포 양동 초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초분에 선교사 주택과 예배당을 겸하여 사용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초분입니다.
이 당시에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은 매장하는 대신에 돌 위에나 아니면 평상 위에다가 시신을 놓고 그 위에다가 이영을 덮었습니다. 그래서 1년, 2년, 3년이 되면은 시신이 다 썩고 나중에 뼈만 남으면은 그 뼈를 모아다가 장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신을 갖다가 두는 데를 초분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선교사들의 주택과 교회는 바로 이 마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밤만 되면은 도깨비라도 나올 듯하는 그런 무서운 동네였습니다. 그러나 선교사가 거주할 수 있어서 이들은 감사했습니다. 매일 밤마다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주의 자리를 잡으려고 했지만 주님의 뜻이 아닌 것 같아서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목포가 변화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가 선교사님들의 기도의 전부였습니다. 특별히 오원 선교사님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이 오원 선교사는 목사이면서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선교 활동하기가 더 좋았습니다. 오원 선교사는 목포 진료소를 초분이 있는 곳에 설치해서 운영하였습니다. 오웬 선교사는 해남과 진도, 완도, 강진, 장흥 지방을 순회하면서 전도하고 또 진료도 하였습니다. 동시에 배유지 선교사는 그 아까 보셨던 왼쪽에 있는 그 선교사님은 내륙 지방을 전도했습니다. 함평이나 영광, 장성, 나주, 광주 지방이 그의 선교지였습니다. 1901년 배유지 선교사는 부인과 두 딸을 목포에 남겨두고 내륙 지방으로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중에 마침 전주 선교부에 머물 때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보가 날아왔습니다. 부인 사망, 목포 오원. 오원 선교사가 목포에서 전보를 친 겁니다. 이 소식을 접한 배유지 선교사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목포까지 말을 타고 가는 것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군산으로 달려가서 목포로 가는 화물선을 탔습니다. 목포에 도착한 배유지 선교사는 빠른 걸음으로 집에 도착했지만 이미 아내는 싸늘한 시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두 딸이 엄마를 붙들고 울고 있었습니다. 배유지 선교사는 아내의 시신을 안고 한없이 울었습니다. 그녀의 장례식은 동료 선교사들과 목포교회 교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치러졌습니다. 그리고 시신은 서울에 있는 양화진 양지 바른 곳에 매장하였습니다. 이 무렵에 서부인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스트래퍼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여자 선교사님이 1902년에 목포교회에 어린 아이들을 모아놓고 가르쳤는데 이것이 목포 정명여학교, 지금의 정명여자 중고등학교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리고 1903년에 배유지 선교사는 그의 사랑채에서 남자아이들을 모아서 목포 영흥학교, 이 학교가 현재 목포 영흥고등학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설립된 학교들이 이 전라남북도에 있는 청년들에게 민족의 국가관을 심어주는 데 큰 공헌을 하고 젊은이들과 한국 근대화에 크게 공헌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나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배울 수 있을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무엇을 하는데 시간을 쓰셨다? 예. 뭘 하는데 시간을 쓰셨을까, 예수님? 예, 기도하는데 시간을 쓰셨다. 하루의 시간을 어디에 많이 쓰는가를 보면은 그분이 어디에 집중하고 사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 일과 중에 기도하는 시간을 배정하고 있습니까?
무슬림들은 하루 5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일하다가도 일터에서도 기도 시간이 되면은 그 의자에서 내려와서 카페트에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도 기도 시간이 되면은 비행기 자리에서 내려와서 그 복도에 앉아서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형식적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기도가 중요한 삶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바빠서 어쩌면 하루에 말씀 한 절 읽지 못하고 기도 3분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다윗은 하루 3번 기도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편 55편 17절, 우리 오늘 귀한 찬양을 드린 성가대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윗이 왕이었는데 임금이었습니다. 자기가 뭐든지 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또 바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기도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 다윗이 한 번 큰 실수를 했습니다. 범죄했죠. 그러나 그는 일평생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종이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일평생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았을까요? 이렇게 매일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는 삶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시편 116편 2절에 다윗이 또 고백을 합니다. 우리 여자반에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우리들도 바쁜 힘든 이민 생활을 하고 살지만은 그러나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는 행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6장 46절입니다. 우리 남자반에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그날 낮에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배고픈 5,000명의 남자들을 배불리 먹이십니다. 예수님 아침부터 하루 종일 사역하시고 휴식이 필요하신 주님인데도 무리를 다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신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는 기도가 더 필요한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 우리 성가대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수님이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셨는가를 이 말씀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 우리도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 한 분은 맨하탄에서 델리를 하고 계십니다. 자주 그 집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 지하실은 1층은 가게이고 델리이고 지하실은 재고를 쌓아두는 창고입니다. 그 지하실 창고에 한 평 조금 더 되는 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만들어서 기도실이라 이렇게 적어놓고, 이 장로님이 비즈니스가 힘들 때, 가정에 힘든 일이 있을 때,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일하시다가도 지하실에 내려가서 문을 잠그고 기도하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6가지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우리 성가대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두 번째, 우리 남자반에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여자반에서요. 성가대가 네 번째, 다섯 번째 남자반에서, 여섯 번째 여자반에서. 예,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확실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루 종일 일하시고 저녁에 또 조용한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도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지금도 힘든 그의 제자들을 도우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오병이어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신 뒤에 그 사람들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벳새다로 먼저 보내십니다. 제자들이 탄 배가 갈릴리 호수 가운데 왔을 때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게 됩니다. 바람이 밀려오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안 되겠다. 그래서 급하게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십니다. 제자들을 도우시려고. 47절, 48절 우리 성가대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수님은 멀리 계셨지만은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캄캄한 밤 사경쯤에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신 것입니다. 팰리세이드 교회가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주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팰리세이드 교회가 힘든 한 걸음 한 걸음을 걷고 있는 모습도 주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달려가셨던 주님께서 달려오셔서 팰리세이드 교회로 달려오셔서 어려움을 도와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 우리 여자반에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과 시험 받는 교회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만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도 여러분을 도우시고 성령님도 팰리세이드 교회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우리 남자반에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인도자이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보호자이십니다. 우리 교회를 돕는 분이십니다. 보혜사라는 말의 뜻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 곁에 계시는 분, 그런 뜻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곁에 계셔서 여러분 곁에 계시면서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 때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33편 20절 우리 성가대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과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시로다. 시편 121편 1절과 2절에 보면 이렇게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다윗을 도우셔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돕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골리앗을 이기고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이 우리 교회를 돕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걱정 대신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성령님을 바라보며 용기와 희망을 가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예수님은 나를 믿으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던 제자들이 풍랑이 일자 힘들게 노를 젓습니다. 그런데 힘들게 노를 젓는 그 앞에 귀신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기들을 도우려 오신 예수님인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귀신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자기들을 도우러 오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겁을 먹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52절, 우리 성가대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밤 사경의 바다 위를 걸어서 자기들에게 오시는데 귀신인 줄 알고, 제자들은 귀신인 줄 알았습니다. 왜요? 제자들이 떡을 떼시던 능력에 많으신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고 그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 공부도 합니다. 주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선한 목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주와 역사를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얼마나 걱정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조그만 어려움이 닥쳐오면은 낙심을 합니다. 이러다가 우리 집안이 무너지는 것 아니냐. 연말까지 2월 달까지 옆에 땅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면은 우리 교회 문 닫는 것 아니냐, 빼앗기는 것 아니냐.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무너지면은, 무디어지면은 제자들과 똑같이 무서워하고 당황하게 됩니다. 물리로 걸어오셔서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제자들을 구원하신 능력의 주님이 계시는데도 우리는 겁내고 두려워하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힘들게 노를 젓던 제자들을 구원해 주신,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목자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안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요약이 이제 우리가 볼 동영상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우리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이 3등이셨습니다. 못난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이런 우리들인데도 하나님께서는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외아들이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는 우리가 1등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을 1등으로 여기며 섬기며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팰리세이드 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